감사합니다. 오늘 러시아 여선교회 찬양 속에 설교 말씀이 다 들어있네요. 감사합니다. 뭔가 구호를 안 하니까 조금 어색하긴 하네요, 오히려. 예, 계속해서 전도에 힘쓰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제목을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36절에 나오죠. 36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아멘. 그래서 오늘 소제목을 여러분께 말씀드리면 예수님을 올바로 알 때 우리가 인내할 수 있습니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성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우리의 믿음이 한계가 있을까요? 아니면 한계가 없을까요? 우리의 믿음이 어떠함에 따라서 하나님이 나에게 다른 의미로 변할 수 있을까요? 나의 믿음이 좋을 때는 하나님이 야, 사랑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함께하는 하나님이셨다가 왠지 나의 믿음이 연약하여지고 절박함 속에 빠질 때 아, 하나님은 멀리 계신가? 하나님은 왜 조용히 계실까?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기는 할까? 라고 우리의 상태의 변화에 따라서 느껴지는 하나님, 바라보는 하나님이 달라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것도 오늘 말씀 속에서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 오늘 성경 속에 두 인물이 등장하는데요. 오늘의 이야기는 21절부터 시작됩니다. 21절부터 43절까지의 이야기 속에서 등장하는 두 인물은 야이로라고 하는 회당장입니다. 이 회당장은 아주 절박한 상황입니다. 12살 난 딸이 있는데 그 딸이 질병으로 죽게 생겼어요. 죽음이 막 임박한 상황입니다. 그런 절박함을 가진 아버지예요. 두 번째 여인은 25절에 나옵니다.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에요. 피를 흘리는 그 병을 한 해도 아니고 두 해도 아니고 12해. 그동안 의사도 찾아보고 여러 가지 해결책을 써봤지만 26절 볼까요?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의사도 소용없어요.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을 때 뭐 돈이고 뭐고 다 써봤어요. 아무 효험이 없어요. 도리어 더 중하여지고 있어요. 둘 다 아주 절박해요. 이 상황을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하던 와중에 해결책을 하나 발견하게 돼요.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분이에요.
예수님이라는 분께 찾아가면 이 절박한 가운데 해결책이 있겠구나 라는 그 마음으로 이 두 사람이 다 예수님께로 향하고 있는 겁니다. 그냥 찾아간 게 아니에요. 이 절박함 가운데 유일한 해결책은 예수님밖에 없겠구나라고 해서 찾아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났어요. 회당장이. 주님, 내 딸을 살려주십시오. 죽게 됐습니다. 그 아버지의 심정이 얼마나 절절하겠습니까? 이 주님밖에 없습니다. 우리 집으로 가서 내 딸 고쳐주십시오. 예수님과 함께 큰 무리가 그 회당장의 집으로 향하게 됩니다. 이제 예수님이 어떻게 하실까? 과연 이 딸도 살리실까? 치료하실까? 수많은 무리들과 함께 이동하는 중에 예수님이 뭔가를 느끼셨어요. 누군가 나를 만졌구나. 누가 나를 만졌느냐? 제자들이 얘기하죠. 이 수많은 사람들이 서로 엉켜서 밀며 가는데, 아니 이 와중에 누가 만졌다고 물으시는 겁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예수님이 찾습니다. 누가 내 옷을 만졌을까? 누가 내 옷을 만졌느냐? 그 여인을 찾아냅니다. 이때 회당장은 어땠을까요? 딸을 살리러 가는 이 절박한 상황에 예수님이 집중하고 있는 여인은 치료할 여인, 병을 가진 여인, 그리고 사회에서 부정하다고 생각되는 여인의 눈길이 가 계세요. 예수님께서 그의 집으로 가던 길을 멈추셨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여인도 옷을 만지자마자 자기 몸에 변화가 있는 걸 느꼈어요. 뭔가 변화가 있구나. 그럼 이 여인의 질병이 나았잖아요. 그 예수님도 그 능력이 나간 걸 아셨다면, 그래, 저 여인이 치료받았구나, 가실 수도 있잖아요. 그죠? 빨리 생명을 살리러 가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굳이 그 여인을 드러내셨어요. 드러내시고 그 여인과 대화를 나누세요. 그 여인도 내가 뭔가 잘못했을까? 그냥 몰래 만진 것이 잘못됐을까? 두려움에 떨며 자초지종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이야기를 예수님도 듣고 있어요. 그때 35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걱정하던 일이 터졌어요. 딸을 살리러 가는 그 와중에 한 여인의 병을 고치셨지만 이제 딸이 죽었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사람들도 이야기해요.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이제 예수님 필요 없습니다. 죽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 더 귀찮게 하지 마십시오. 저 예수라는 사람이 이미 죽은 사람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상황이 끝났습니다. 딸은 죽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회당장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예수님이라면 내 딸을 살릴 수 있을 텐데. 그런데 죽었어요. 이제 끝났구나 라고 생각할 그때 예수님께서 한마디 하십니다. 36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이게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믿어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믿어라. 이겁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뭐였을까요? 회당장이 이 말씀의 의미를 잘 받아들였을까요? 두려워하지 말라. 믿으라. 이 말씀을 하시고 가서 그 딸을 말 한마디로 살려내십니다. 달리다 쿰, 달리다 소녀야 쿰, 일어나라 했더니 그 딸이 살아났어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또 한 번 드러냈어요. 예수님이 소용이 없는 상황이 있을까요? 이제 상황은 끝났다. 포기하자. 그런 상황이 우리에게 있을지도 몰라요. 하나님도 이는 어쩔 수 없다. 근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냐 하면 두려워 말라, 믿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믿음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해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죽음의 상황에서는 필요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생명, 죽음과 삶도 예수님께서 주관하심을 드러내셨어요. 이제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하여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요. 치유하시고 살려내시는, 창세기에서 이 모든 세상을 능력으로 창조하셨던 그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믿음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절박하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는 무엇을 바라보냐 하면 나와 함께 하시는 능력의 하나님보다 이 절박한 상황 속에 우리를 몰아넣어요. 급해요. 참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도대체 바라볼 수 없는 절박함까지 떨어지는 상황이 있어요. 두려워요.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이런 절박한 가운데 떨고 있고 두려워하는 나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 믿음 없는 자요, 설 수 없는 자요, 보잘것없는 사람처럼 느껴지는 모습으로 나를 바라볼 때가 있어요. 나의 믿음이 이거밖에 안 되나? 이런 나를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 나는 이런 일이 있으면 쓰러지는 사람인가? 하나님 앞에 이것밖에 안 되는 사람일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예수님을 올바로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우리의 믿음의 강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언제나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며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능력의 하나님이 그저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기뻐하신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편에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은 그거예요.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내 때가 아니어도 하나님의 때에 분명히 선한 것을 드러내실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내가 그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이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찬양하셨죠. 거기에 다 들어있어요. 우리가 왜 예수님을 믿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믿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주님, 내 믿음을 강하게 해주십시오. 아니요. 언제나 능력의 하나님으로 서 계신 그 주님, 바라볼 수 있는 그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때에 우리가 인내할 수 있는 겁니다. 절박함 가운데서도 인내할 수 있는 겁니다. 주님이 이루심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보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교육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저희 아이들이 전도했습니다. 영상도 보냈습니다. 근데 그 돌아오는 반응에 아이들이 실망한 한 주였습니다. 아이들이 상처를 받고 돌아왔어요. 아이들이 그 보내고 노력하는 걸 받아주지 않는 거예요. 그 사랑의 마음으로 교회로 이끌려는 그 마음을 이 친구들이 받아들여주는 아이들이 별로 없었어요. 교회 왜? 그게 뭔데? 사입이 아니야? 부모님들도 이 아이가 교회 가려고 하는 것을 막으셨어요. <laughs> 어렵습니다.
이 아이들이 전도하려고 해도 아이들도 참 어렵다고 느끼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실망할 것이 아니라 주님 바라보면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며 예수님을 전하는 아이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볼 때 주님께서 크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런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신 그 약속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터인데 그 주님과 함께 오늘의 삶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절박한 상황 속에 있다면 시선을 돌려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인내하고 연단받고 소망으로 오늘 하루를 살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교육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여 도우시고 역사하소서. 사랑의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정하는 그 사랑을 전하는 우리 아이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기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